안녕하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오늘 사도신경함으로 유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찬양할 때 천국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 천국 거저 주시는 선물. 오 천국 천국 거저 주시는 선물. 무슨 일 해서 벌지 않고 무슨 자격도 아냐. 오직 천국 천국 거저 주시는 선물. 거기 집이 많아. 와! 거저 주시는 선물. 거기 집이 많아. 와! 거저 주시는 선물. 길은 오직 예수. 거저 주시는 선물.
자, 이 시간 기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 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대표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배로 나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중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세상은 여러 가지 병들로 인하여서 많이 시끄럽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모든 어려운 과정들을 우리가 잘 견딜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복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지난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 주일부터 우리 유년부에서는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우리가 비록 지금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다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집에서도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열심히 예배 드려야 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떤 재미있는 말씀을 듣게 될지 성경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함께 찾아볼까요? 성경을 찾는 동안은 영상을 잠시 일시 정지해 주시고요. 성경을 다 찾은 다음에 다시 플레이해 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이에요. 다 찾으셨죠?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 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23절 말씀. 아멘. 아멘. 전도사님이 퀴즈를 하나 낼게요. 알아맞혀 보세요. 퀴즈 나갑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있으면 좋은 장난감도 살 수 있어요. 이것이 있으면 맛있는 음식도 살 수 있답니다. 이것이 있으면 놀이동산에도 갈 수 있고요. 비행기를 타고 멀리까지 여행을 갈 수 있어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퀴즈가 너무 쉬웠죠? 우리 친구들 대부분이 다 맞춘 것 같은데요. 자, 이것은 무엇이었죠? 그래요. 이것은 바로 돈이었어요. 돈이 있으면 좋은 장난감, 재미있는 장난감을 살 수도 있고 맛있는 음식을 살 수도 있어요. 돈이 있으면 재미있는 놀이공원도 갈 수 있고요. 돈이 있으면 비행기를 타고 멀리 있는 나라까지 여행도 갈 수 있답니다. 이처럼 돈이 있으면 정말 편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도 있을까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이야기해 보시겠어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자, 어떤 것들이 있죠? 자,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첫 번째, 사랑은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진정한 사랑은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뭐가 있죠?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은 건강. 건강도 돈으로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돈이 많이 있다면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건강 그 자체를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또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무엇이 있죠? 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 우리 부모님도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분들이랍니다. 그렇다면 이런 우리 부모님처럼 돈으로 살 수 없는 또 다른 비슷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있다고 해요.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천국인데요. 천국은 구원받은 사람만이 갈 수 있는데요. 구원은 믿는 사람들에게 은혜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 천국에 가는 비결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는 어떤 내용일까요? 궁금하죠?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옛날에 어떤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 부자는 돈이 너무너무너무 많았어요. 매일 좋은 음식을 먹고 비싸고 좋은 옷만 입었어요. 부자는 매일매일 잔치를 벌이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 부자의 집 대문 앞에 나사로라는 거지가 살고 있었어요. 나사로는 온몸에 부스럼이 나는 병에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누군가 이 거지 나사로를 이 부자의 집 문 앞에 버려놓고 갔었답니다. 나사로는 부자의 집에서 나오는 먹다 남은 음식이라도 얻어먹으려고 했지만 그것마저 부자는 나사로에게 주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집 앞에서 죽고 말았어요.
그리고 이 부자도 죽어서 장례를 치르게 되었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삶은 너무나도 비교가 되었어요. 거지 나사로는 더럽고 가난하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었어요. 반면 부자는 항상 깨끗하고 비싸고 좋은 옷만 입고 돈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 이 부자는 너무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부자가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는 죽음 이후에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국에 가서 아주 편안하게 살게 되었지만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가서 그 무시무시한 지옥에서 고통받으며 영원히 영원히 살게 되었어요. 왜 부자는 지옥에 가고 나사로는 천국에 가게 되었을까요? 부자는 돈이 많아서 지옥에 가고 나사로는 가난해서 천국에 간 것일까요? 아니에요. 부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부자는 하나님이 주신 돈을 자신의 마음대로 사용했어요. 부자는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욕심대로 살았어요. 그 결과 부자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라고 하셨는데 이 부자는 자기 집 문 앞에 있는 거지 나사로조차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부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에 자신의 마음대로 살았고 하나님의 구원도 받을 수 없었어요. 그 결과 부자는 무시무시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으며 살아가게 되었어요. 부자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지만 결국 천국에 가기 위한 구원은 가지고 있지 않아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반면 나사로는 어땠어요? 거지 나사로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어요.
거지 나사로는 가난했고요. 먹을 밥조차 없어서 매일 배가 고파야만 했어요. 그리고 온몸에는 부스럼이 나서 너무너무 아프고 간지러웠어요. 심지어는 개들이 와서 그 아픈 데를 핥아줄 정도였어요. 그렇게 거지 나사로의 삶은 비참했어요. 사람들이 볼 때는 거지 나사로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해서 저렇게 힘든 삶을 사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거지 나사로는 죽음 이후에 어디로 갔죠? 그래요. 천국에 가서 아주 편안하게 즐겁게 살 수 있었던 것이에요. 구원은 돈이 아무리 많이 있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부자가 돈이 너무너무 많고 가진 것이 너무너무 많았지만 구원을 받을 수 없었던 것처럼 구원은 돈이나 자신의 노력이나 지혜로 살 수 없는 거예요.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물인 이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어야 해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나요? 하나님을 진짜로 믿나요? 이 시간 진짜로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 있다면 그 친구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그 친구들은 천국에 갈 수 있는 티켓을 얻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나중에 천국에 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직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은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저도 천국에 꼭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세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에 이런 친구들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전도사님이 옛날에 어떤 친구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는 천국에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아니, 왜 너는 천국에 가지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니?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저는 장난도 많이 치고요. 친구들도 많이 괴롭히고요. 그리고 성경 말씀도 열심히 읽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천국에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친구가 천국에 갈 수 없을까요? 아니에요. 이 친구도 분명 하나님을 믿는다면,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 친구도 천국에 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나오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친구라고 할지라도 그 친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 친구는 천국에 가지 못하고 부자처럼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누가 주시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해달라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해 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 주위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가족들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도 찾아가셔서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 천국에 대해서, 천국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나는 가난해서 천국에 못 갈 거예요. 나는 못생겨서 천국에 못 갈 거예요. 나는 장난을 많이 치기 때문에 천국에 못 갈 거예요. 나는 친구들을 많이 괴롭히기 때문에 천국에 못 갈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친구들을 도와주셔서 그 친구들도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달라고 이 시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전도사님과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해 볼까요? 준비 시작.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천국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와 돈으로 아버지 갈 수 없는, 받을 수 없는 구원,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천국에 갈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아버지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꼭 만나고 아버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직 여러 가지 것들로 주위의 환경과 자신의 가진 것들로 인하여서 아버지 천국에 가는 것들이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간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공과책을 가지고 부모님과 함께 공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